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실장입니다. 제가 한 달 정도 전에 삼성 SM5 플래티넘 차량을 이렇게 찍어서 올렸었는데 그때는 가격이 이 가격이 아니었어요. 390만 원에 이렇게 찍어서 올렸었는데 지금 40만 원 또 내려서 다시 찍어서 올려드립니다. 이 차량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완전히 풀옵션에 연식 대비 딱 알맞은 키로수를 갖고 있거든요. 바로 보러 가실게요. 삼성자동차 뉴 SM5 플래티넘 2.0 RE 등급이고요. 2013년식 15만 9천 킬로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면 단순 교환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단 외관 상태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색상은 다크그레이 색상이고 전체적으로 깔끔하지만 조금 미세한 흠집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연식 대비 너무 훌륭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아래 안개등 보셔도 습기 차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휀더부터 여기 측면부 캐릭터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네, 앞쪽 도어는 되게 깔끔하지만 뒤쪽 도어 쪽에 정말 안 보일 정도의 여기 흠집은 자리 잡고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80% 정도 남아있고 휠 보시면 흠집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인치는 18인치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80% 이상 남아있고요. 뒤쪽 휠 보시면 뒤쪽 휠도 이렇게 사용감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요. 썬팅적인 부분 고루고루 알맞게 잘 되어져 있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도 거의 흠집은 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보실게요. 짜잔! 네, 뒤쪽에 되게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아래쪽 스페어 타이어 알맞은 공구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이렇게 알맞게 들어가져 있고 양쪽 테일 램프 보셔도 깨지거나 습기 찬 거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보조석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썬팅적인 부분도 되게 양호하고요. 외관상 큰 하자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열 공간 같이 보실게요. 2열 공간 시트 상태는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 바닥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뒷열에도 열선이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꼼꼼히 살펴보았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이렇게 깔끔하게 생긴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아, 엔진 소리 진짜 훌륭해요.
너무 훌륭하고요. 계기판 키로수 보시면 15만 9,488km 탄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보시면 전반적으로 되게 양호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보시면 크루즈 설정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앞쪽에 2채널 블랙박스와 위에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은 따로 매립은 되어 있지 않고요. 후방 카메라 이렇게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 미디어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데 사용감은 좀 있어요. 이렇게. 네, 삼성차들은 이게 좀 고질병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하고 에어컨도 지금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어 노브 옆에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들어가져 있고 그 아래로 전자 파킹 브레이크 버튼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컵홀더 이렇게 양쪽으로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고 콘솔박스도 작지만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놓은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옆쪽으로 보면 메모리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앞쪽에 양쪽으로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보시면 이쪽 후측방 경고 시스템까지 들어가져 있어서 편리함을 더 느낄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위에 보시면요, 썬루프가 있어요. 이렇게 되게 부드럽게 열리고 슉 부드럽게 닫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 다 봤고 내려서 엔진룸 상태 다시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엔진룸 상태 보고 계시는데요. 엔진 소리 너무 훌륭하고요. 그리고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전혀 없는 그런 차량이고 1인 신조의 관리 상태가 너무 훌륭합니다. 가격까지 지금 다운을 해서 찍는 영상이니까 끝까지 보시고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이 차량 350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니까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고객님 편에 서서 일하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